가장 과소평가된 걷기 운동의 15가지 놀라운 건강효과.
걷기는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며 거의 모든 사람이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꾸준히 걷기를 실천하여 심신의 건강을 증진시키고 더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합시다. 걷기의 놀라운 15가지 효과를 소개합니다. 1. 심장병 예방. 규칙적인 걷기는 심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증진시킵니다. 이는 고혈압, 콜레스테롤, 심장마비 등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적당한 강도의 걷기는 심장을 더 효율적으로 만들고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2. 체중 감량 및 체내 지방 감소. 걷기는 칼로리를 태우고 체내 지방을 감소시킵니다. 지속적인 걷기 운동은 체중을 감소시키고 체지방 분해를 촉진하여 장기적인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3. 우울증 완화. 걷기는 엔도르핀을 분비시켜 기분을 좋게 하며 우울증 증상을 완화합니다. 정기적인 걷기는 긍정적인 정신 상태를 유지하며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4. 노화와 관련된 기억장애 개선. 걷기는 뇌의 해마 크기를 증가시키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이는 노화와 관련된 기억력 감소를 방지하고 전반적인 뇌 건강을 증진합니다. 5. 성인병 예방. 규칙적인 걷기는 혈압과 혈당을 조절하고 동맥경화증을 예방합니다. 이는 당뇨병, 고혈압 및 기타 만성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중요합니다. 6. 혈압 감소. 규칙적인 걷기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호르몬 및 혈액순환의 조절을 통해 이루어지며 고혈압 환자에게 특히 유익합니다. 7. 스트레스 해소 및 정신적 안정. 걷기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진정시킵니다. 이는 긴장을 완화하고 행복감을 증진시키며 전반적인 정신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8. 근력 증진. 걷기는 하체 근육과 허리를 포함한 전반적인 근육의 힘을 증진시킵니다. 이는 근력을 유지하고 균형 및 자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9. 골다공증 예방. 걷기는 뼈를 강화하고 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규칙적인 걷기는 뼈의 건강을 유지하고 골다공증의 위험을 줄입니다. 10. 혈액순환 증진. 걷기는 심장 박동을 높여 전신의 산소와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공급합니다. 이는 세포의 건강을 증진하고 전체적인 에너지 수준을 향상시킵니다. 11. 신진대사 촉진. 걷기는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 체내 에너지 생성을 증가시킵니다. 이는 체중 관리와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12. 자율신경계 균형. 규칙적인 걷기는 신체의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사이의 균형을 맞추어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하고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조화롭게 유지합니다. 13. 자연과의 교감. 야외에서 걷기는 심신의 안정을 돕고 자연과의 교감을 통해 정신적 휴식을 제공합니다. 이는 도시 생활의 번잡함 속에서 자연의 치유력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14. 전반적인 건강 증진. 걷기는 심혈관계, 호흡기, 뼈와 근육, 신경계 등 몸 전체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걷기가 제공하는 다양한 이점들이 상호작용하여 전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15. 체내 지방 감소. 지속적인 걷기는 체내 지방을 연소시켜 건강한 체중 유지에 기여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비만과 관련된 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중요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이 주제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